안녕하십니까. 벅스유자연치유농장입니다. 어, 올해도 이렇게 고추 파종을 해서 고추 농사를 시작하였습니다. 예. 어, 올해는 작년보다 조금 뭐 파종을, 어, 조금 많이 했어요. 뭐 저는 뭐 조금 짓기 때문에, 예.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품종을 재작년도 그렇고 계속해서 올복합 품종을, 어, 파종을 해서, 어, 농사를 지었었는데, 올해는 두 가지를 했어요. 올복합하고 올그라운드라는 품종 두 가지를 파종을 해서 넣었는데, 이게 같은 날 시-, 어, 이월 십일 날 제가 파종을 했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는 그냥, 어, 천이백 립짜리를 그냥 한 스티로폴 박스에다가 해가지고 그냥 흙 뿌려 가지고 이렇게 모종을 내서 그 모종 가지고선 가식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, 아, 그렇게 하니까 그 제가 가식하면서 이렇게 그 부러지고 이렇게 하는 로스가 꽤 많이 생기더라고요. 어, 그래가지고 물론 제가 부주의해서 그랬겠지만, 그래서 올해는 방식을 좀 바꿔서 사백육 트레이에다가, 어, 하나하나 이렇게 개별 파종을 했어요. 예. 그렇게 이제 이거는 이 방식은 이제 남들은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은데, 저는 처음 이렇게 올해 한번 바꿔봤습니다. 그래서 사월 십일 날 같이 두 종류의, 어, 뭐 종자를 파종을 했는데, 와, 이 보십시오. 이쪽에 보면은 지금 아직 싹이 이제 막 이제 틀려고 뭐 지금 하고 있죠. 어, 그런데 이쪽은 이미 벌써 이렇게, 어, 싹이 많이 텄죠. 이 품종만, 품종에 따라서 이렇게 틀리네요. 이쪽 싹이 많이 나와 있는 거는 이건 올그라운드예요. 올그라운드. 어, 어디 갔어? 이거 올그라운드, 올그라운드인데, 예, 이렇게 빨라요. 어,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막 몇 개 나오려고 움실움실거리고 있는데, 이쪽은 올복합이에요. 올복합. 올복합, 올복합은, 어, 좀 조심스럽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예, 걱정이 되게 싫음, 되게 시-, 어, 만들고 있어요. 그렇지만 뭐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이 씨앗을 사가지고 선물로 준 풋고추, 예, 요거 보니까 칠십 립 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 지금 여기다 파종했는데, 요 풋고추는, 어, 아사기 고추는 아직 하나도 올라오지 않았어요. 그리고 지금 보면 신혼고추라고 이것도 선물로 준 건데 청양고추, 어, 매운 고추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것도 싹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종자마다 이 발아 시기가, 발아 그 능력이, 어, 틀린 것 같아요. 뭐 당연하겠지만, 예.
어, 그래서 이제 어, 어, 이제 한 삼 일 동안은 비닐로 해서, 지금 비닐을 걷어, 어, 검은 차광막 비닐을 걷어냈지만, 예, 그 이 파종을 하고서는 온도를 한 삼십 도 정도에다가, 삼십 도 정도에다가 맞춰놓고, 어, 폭 덮어놔야 돼요. 한 삼 일 동안은 이 촉을 틔워야 되기 때문에 열어보지도 말고 그냥, 어, 보온 덮개도 하고 그래가지고 꼭 덮어놔야 돼요. 어, 근데 이제 이 올그라운드가 먼저 이렇게 발화가 돼가지고 지금, 어, 뭐야, 차, 검은 차광막 비닐은 완전히 다 걷어냈습니다. 그리고 온도도 <coughs> 삼십 도에서 이십오 도로 낮췄어요. 근데 온도가 뜨겁거나 계속 어둡게 내비두면 웃자라 가지고, 어, 좋지가 않아요. 가식을 할 때도 좋지도 않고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발화가 되고 하면은 이제 온도를 적정하게 유지하면서 탄탄하게 키워야 됩니다. 이제. 네. 그래서 저는 뭐 열선을 깔고 바닥에다 열선을 깔고 이렇게 하지 않고, 뭐 요즘 뭐 남들 다 하는 이렇게, 예, 저도 몇, 몇 해 전부터 이 방법을 쓰고 있지만 온풍기로, 어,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뭐 이 육묘장이 크지 않기 때문에 저렇게 해도 아주 뭐 완벽합니다. 이게. 예. 아주 이제 뭐 한 앞으로 이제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이제 가식을 할 것 같아요. 예. 예, 올해도, 어, 고추 농사를 더 열심히 잘 한번 더 절, 지어 볼 테니까 관심을 가지고, 어, 지켜봐 주시고요. 어, 이거 뭐냐. 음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온도를 보면은, 오, 보십시오. 지금 삼십 도 가까이 됐어요. 지금 이제 한낮이고 오늘 해가 좋고, 그래서 그냥 여기 보시면은 뭐 꼭 덮어, 이렇게 덮어 놓는데 그냥 열어놨어요. 자, 여기 하우스 육묘장 자체 온도를 봐도 지금 이십팔 도, 이십칠 도에서 이십팔 도 이렇게 돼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기에 모종을 키우면서 온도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. 어, 뭐 습도, 습도 유지도 잘 해, 해줘야 되지만 온도가 상당히 중요해요. 온도하고 빛하고. 예. 그래서 이제는 저렇게 촉이 올라오고 이제 발화가 되고 잎이 나오기 때문에 온도를 뭐 무조건 따뜻하게 해줘서도 안 되고, 습도 뭐 무조건 뭐 과하게 해줘서도 안 되고, 어, 적당하게, 예. 보십시오. 이제 쭉 보면은 이제 내비도 아, 아직 촉이 안 나와서 물을 안 주고 있는데, 어, 이쪽 환기통에 이제 말라가, 이제 위에가 말라가잖아요. 그죠? 예. 그렇다고 해서 밑에까지 뭐 다 마른 건 아니에요. 예. 그래서 이게 이제 촉이 나고 싹이 나고 이제 자리를 잡을 것 같다 싶으면 이제 물을 주기 시작하면 됩니다. 물도 조로로 주면 안 돼요. 조로로 주면 저거 다 파이고 부러지고 그래서 안 되고, 미세 뭐 스프레이나 뭐 이런 걸로, 예, 자, 아주 애지중지 키워야 됩니다. 예. 자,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고요. 어, 지금 뭐 고추 이렇게 저처럼 파종하신 분들은 신경 많이 쓰일 겁니다. 이제 예, 이 고추 농사가 고추를 그냥 익으면은 빨간 고추 따서 뭐 그냥 뭐 빻아서 뭐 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일 년 농사예요. 일 년 농사. 이게 이게 생각, 남들은 아, 지금은 무슨 고추를 농, 농사를 져라고 생각할 때 이미 고추를 심는 사람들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정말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 단계에서 잘못돼 버리면은 뭐 일 년 그냥 다 그냥 헛, 꽝이거든요, 꽝. 그래서 그 빨간 고추 하나가 거저게 수확되는 게 아니라는 거를 어, 모든 분들이 어, 알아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예. 이 단계에서도 아침에 일찍 나와서 확인하고 해 뜨면 걷어주고 또 낮에 더우면 환기도 좀 시키고, 예. 그리고 또 해가 안 뜨면 또 살짝 또 온도 유지도 해줘야 되고, 이거 사람 키우는 것보다도 더 힘들어요, 이게. 예. 사람은 말이라 되고 뭐 깽깽거리기라 되는데 얘들은 참 그래도 저렇게 이쁘게 보십시오. 이쪽에 보시면은 아유, 이거 얼마나 이뻐요. 이거 지금 이제, 어? 떡잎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냥, 아, 어? 아유, 참 진짜 사람 새끼보다 더 이쁘다. 아유. 예. 하여튼 뭐 잘, 지금까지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잘 키워보도록 할 테니까. 자, 이제 뭐 이제 이월 중순에서 후-, 후반으로 넘어가고 있고, 이제 추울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눈도 이제 뭐 참 눈도 많이 왔어요. 아우, 지긋지긋하게 왔어 그냥. 예. 나라 전국도 어수선한데, 아유, 뭐 내가 살아가는 게 뭐 우선이죠, 그죠? 예. 어느 놈이 뭘 하든 나라가 망할 일은 없을, 없을 거예요. 예. 내가 어, 살아가는 것만 잘 신경 쓰고 하면은 그런 거지. 어느 놈이 된다고 뭐 나한테 뭘 주겠어요? 예. 내 맡은 바 임무 잘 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무엇보다 건강입니다. 예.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.
하여튼 행복한 이천이십오 년 올해 계속 쭉 이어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이대로 마-, 이것으로 마치겠고요. 예, 또 소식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